바뀌었다고 그랬잖아요.
네.
제가 꿈을 찾은 거죠, 그때. 동기부여 강사의 꿈을 찾은 거고.
이어서 목적지
그리고 저도 오지랖퍼예요. 아우, 나 못 당할 거야, 아마. 아침에 봐봐요. 아침에 굳이 내가 빨리 안 달려도 되는데.
그쵸?
딱지 내가 떼가면서 달려요.
강의하시면 연령대층은 어떤 분들 위주로 하고 싶으세요?
아우, 어우, 날카로운 질문이에요. 어우, 역시 달라요. 방법을 아셔. <laughs> 제가 포커스 맞추는 청년층이죠.
네.
고등학생부터, 예, 그 사람들의 꿈을 찾는 일을 도와주는 일을 할 거예요, 저는.
아, 너무 좋네요.
왜냐면 나는 45살 느꼈는데도 행복한데, 내가 만약에 20살 때 택시 깜이란 걸 알았으면 난 지금 택시에서 한 10개 갖고 있을 거예요.
네. 맞아요.
빨리 찾을수록 좋은데, 사회는, 내가 다니는 이 동네는 다른 사람이 돈 버는 거에 우리는 현혹되는 거죠. 학원 다녀야 되고, 대학 가야 되고. 택시기사인데 대학이 무슨 필요가 있어요? 예? 근데 또 그 45년의 세월이 또 녹아나네요. 찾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언제든 간에 찾기만 하면 되는데, 지금 저는 손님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4살부터 88세까지 타잖아요.
이어서
저는 어우, 분위기를 다 제가 주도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산전수전이거든요. 제가 개고생을 많이 했어요. 숫자 지식으로 이렇게 지식들도 아주 그냥 광활해요. 광활해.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그 하는 거를 저는 이 택시 회사 일단 동기부여 강사를 하려면 이제 역경이 있어야 돼요.
네.
저 많이 역경이 있어요. 약간의 성공이 있어야 돼요.
네.
성공 신화가. 저는 그걸 이 택시로 할 거예요. 예, 1년 안에 유튜브 실버 달 거고, 그리고 택시 회사를 하나 만들 거예요.
오, 네.
예, 저 같은 작두 드라이버들을 양성을 해가지고.
아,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약간 방송하고 유쾌하신 분이
아니, 방송을 하는 건 아니에요. 이거는 부차적인, 이거는 안전하고 정말 정반대되기 때문에 나니까 하는 거지. 다른 사람 나면 사고 나요. <laughs> 할 수 있으면 하면 좋은데, 예, 그냥 손님한테 작두란 뭐냐면 무당이 구슬할 때 작두를 탑니다.
유쾌하신 분.
저는 손님이 타면 손님의 가족으로 빙의를 해요. 가족을 모신다는 마음으로 운전하는 드라이버를 기른다. 손님의 만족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.
400m
늦으면 내 딸이 늦었는데 빨리 가야지.
우회전. 이어서
엄마가 타면은 안전하게 편안하게 모셔야지. 그러면서 재밌게. 재밌게는 뭐 모르겠어요. 나 정도 되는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는데. <laughs> 편안하게 그냥. 예. 그렇게 하면서 돈도 더 벌 거예요. 웃돈을 받는 거지. 예. 부가 서비스잖아요. 그러면 옆 회사가 따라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손님 이제 내리실 때 되면 요 이렇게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어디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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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치 선정이 잘못됐어요. 요쪽으로 옮겨놓으셔야 돼요.
네.
이제 할 때 차 머리가 보여요. 머리 방향이.
아, 카카오.
예, 그 할 때 잠깐 봐봐요. 자, 부를 때 여기 지금 여기 현위치 여기잖아요. 지금 이제 저쪽으로 돼 있었단 말이에요. 지금 이제 방향이 딱 머리가 지금 여기잖아요. 지금.
네.
어? 이쪽으로 하면, 이쪽으로 하면, 이쪽으로 하면 머리가 이쪽으로 간단 말이에요.
방향을.
예? 뭔 얘기냐면 차가 들어오는 방향이에요. 이거는. 물론 이거 여기 아까 요쪽에 있는 거 상관없는데 여기 말고도 다른데 뭐 출발하실 때 아까 그 동네 출발하실 때도 요 택시 방향을 한번 보셔야 돼요.
네. 예.
슬기로운 택시 생활. 예, 예, 이거 실전편이죠. 예.
이거 결제 앞에 IC로 해주세요.
예. 네. 어디가? 아이씨. 어우, 예뻐라. <laughs> 네, 들어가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